오늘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십이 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서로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신앙 안에서 사랑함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읍시다.
신앙 안에서 사랑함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읍시다.
풍성한 열매를 맺읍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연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야곱만큼 뜨거운 그 연애를 한 사람은 아마 흔치 않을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오늘은 가정주일을 맞이하여 야곱의 가정에 대해서 살펴봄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사랑에는 몇 가지 시금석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기준이 바로 뭐냐? 시금석입니다. 첫째, 시간입니다. 처음 만나자마자 첫눈에 들어서 바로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람, 사는 사람도 혹 있습니다만은 얼마나 오랫동안 참을 수 있는가를 지켜보면은 사랑의 진위를 판명할 수 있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연애하는 것을 살펴보면은 결혼은 일단 유보하면서 한동안씩 공백기를 갖는 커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커플들을 볼 때마다 상대방에게 오 년 정도는 기다려라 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만일 오 년 이상을 기다릴 수 있으면은 믿을만 하지만은 그렇지 못한다면은 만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뜨거운 교제를 나누었더라도 돌아서야 할 때는 단호한 태도로 돌아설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랑에는 기다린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만나는 것은 형 에서의 장자권을 탈취하고 난 후에 도피하던 노상에서였습니다. 야곱으로서는 외롭고 힘든 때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라헬을 만났으므로 쉽게 뜨거워질 수 있었습니다. 서로가 외롭기에 쉽사리 사랑에 빠질 수 있었습니다. 외로움이라는 이 요소가 열렬히 사랑하게 만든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너무 오랜 기간 기다려야 했습니다. 결혼하지 아니한 상태로 칠 년 동안 기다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옛날 번역은 수일같이 여겼더라라고 했는데 이해하기 쉽게 수일을 며칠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뜨겁고 절실하게 사랑했으면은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랑은 이 칠 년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칠 년이 추가되어서 앞을 가로막습니다. 결국 십사 년을 기다려서 라헬과 사랑을 이루게 됩니다. 이들의 사랑은 대단했던 모양입니다. 에로스적인 사랑의 대표적이라고 할 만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라헬은 곱고 아리답다라고 했습니다. 야곱은 라헬이 아름답게 생겨서 그 아름다움 때문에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가뜩이나 외로운데 아리따운 여인 라헬을 만났으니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년을 참고 기다려서야 그 사랑이 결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점은 인내의 대명사라고 말할 만큼 높이 평가받아야 마땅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그 사랑으로 인해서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어떠한 굴욕도 참아낼 수 있었습니다. 둘째, 사랑의 시금석이 무엇이냐? 수고와 희생이었습니다. 사랑을 위하여 얼마나 희생할 수 있는가? 사랑을 위하여 얼마나 수고할 수 있는가? 수고하되 기쁨으로 할 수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사랑에 빠지면 수고하면서도 기쁩니다. 수고를 수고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즐거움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사랑이 식어지면은 수고가 고통스러워지고 수고를 굴욕으로 받아들입니다. 희생하는 것이 불명예스럽기만 합니다. 야곱은 오로지 라헬을 향한 사랑만으로 십사 년을 수고하여 며칠같이 지냈습니다. 종살이나 다름이 없는 생활을 하지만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굴욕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기쁨으로 얼마든지 인내하고 참아냈습니다. 라헬 역시 이 야곱을 열렬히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서로 뜨거운 것도 좋지만은 한 조각 붉은 마음인 것도 좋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잘한 것이 못 되었습니다. 그들은 사랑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았습니다. 도덕적인 문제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이고 세속적이고 욕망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야곱은 결혼 지참금 몫으로 십사 년간 노동을 라헬의 아버지인 외삼촌 라반에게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 여자 라헬을 얻기 위하여 머슴살이도 마다하지 않은 것입니다. 야곱은 결혼식을 저녁에 치렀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은 저녁에 결혼식을 올리는 습속이 남아 있습니다. 저녁 시간을 잡으면은 잔치의 분위기도 한결 깊이를 더할 것 같습니다. 오후 늦은 시간에 예식을 올리고 난 다음에 저녁 식사를 하면서 두 사람을 축복해 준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저녁에 결혼식을 하는 데에는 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이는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라고 하루를 말씀합니다. 저녁이 먼저 여러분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루의 시작이 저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해가 지면은 새날이 되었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침 해가 떠오르면은 새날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관념과는 정반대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이 저녁에 결혼식을 올리는 것은 그것 때문입니다. 야곱의 결혼식을 한번 살펴봅시다. 당시에는 전기가 없어가지고 조명은 기름을 사용하는 호롱불이 고작이었습니다. 이 그 희미한 호롱불을 켜놓고 예식을 올리는 데다가 신부는 얼굴도 몸도 베일로 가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신부가 바뀌어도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때 그곳에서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야곱은 라헬과 연애했으므로 신부는 당연히 라헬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신방에 들어온 것은 라헬이 아니라 그의 언니 레아입니다. 야곱은 그 밤이 새고 나서야 자신과 첫날 밤을 보낸 신부가 열렬히 사랑했던 라헬이 아니라 레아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야곱으로서는 참으로 어이없는 일이요 운명이 좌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언니 레아는 동생 라헬에 비해서 그리 예쁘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시력이 약하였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시력이 약하였다. 눈이 안력이 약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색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레아도 은근히 야곱을 연모해왔던 것 같습니다. 신부의 아버지 라반은 언니를 두고 동생을 먼저 시내 보낼 수가 없어서 그랬는지 레아를 야곱의 아내로 주게 되었습니다. 야곱으로서는 첫날 밤을 지내고 나서야 그 모양이 된 것을 알았습니다. 일은 참으로 난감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응? 처리했어야 합니까? 따지고 보면은 야곱 자신부터 반성해야 할 점이 많은 사람입니다. 지금 외삼촌 라반에게 호된 속임수를 당했습니다마는 일찍이 야곱도 가끔 외삼촌을 속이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참으로 큰 실수를 한 사람이 누구냐? 야곱입니다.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권을 가르쳤던 인물이 누구냐? 바로 야곱입니다. 지난 야곱, 지난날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이던 장면 여러분들도 기억하시죠? 나이 들어 눈이 어두운 아버지가 이 음성을 들어보니 분명 야곱인데 손으로 이 몸을 이렇게 더듬어서 보니까 털이 난 것을 보니까 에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음식을 가지고 들어와서도 에서인 양 행세를 하지만은 아버지는 아무래도 미심쩍합니다. 아들아, 어느새 어떻게 사냥을 했느냐라고 물어보자 야곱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짐승을 빨리 만나게 해주셔서 사냥할 수 있었습니다라고 시치미를 뚝 뗍니다. 사실은 지금 엄마하고 염소를 잡아가지고 지금 사냥한 것처럼 꾸민 거예요, 지금. <laughs> 응? 여러분, 거짓말까지 해서 아버지를 속입니다. 그것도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입니다. 이렇게 못된 계략으로 축복을 받아낸 사람이 바로 누구냐? 야곱입니다. 그 같은 죄값으로 치자면은 신부를 바꿔치기 당한 것쯤은 대수로운 일이 못 됩니다. 인과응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라도 야곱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겸손해졌더라면 그나마도 다행스러운 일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와 형님을 속인 죄값을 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순종하여서 레아와 함께 평생을 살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러나 야곱은 욕심 많게 두 자매를 이렇게 레아와 라헬 이 두 자매를 아내로 취하고 레아의 시녀였던 실바와 라헬의 시녀 빌하 여종을 포함하여 네 명의 여성을 통해서 열두 명의 자녀를 낳고 삽니다. 다양한 어려움을 겪으면서 백사십칠 세로 험악한 삶의 여정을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할머니 사라, 아버지 이삭, 어머니 리브가, 그리고 아내 레아가 죽어서 장사된 막벨라 굴에 그 자신도 묻어달라고 유언을 하게 됩니다. 이리하여 야곱은 결국 못생겼으나 헌신적인 삶을 살았던 레아와 나란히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곱고 아름, 아리답게 생겼던 라헬은 외롭게 혼자 떨어져 딴 곳에 묻히고 맙니다. 이것을 보면은 야곱은 일생을 지낸 후에야 무엇인가 깨달은 것 같습니다. 레아야말로 마음으로부터 나를 사랑하는 여자다, 이런 생각을 했는 것 같습니다. 라헬도 레아도 야곱보다도 일찍 죽었습니다. 그토록 투기가 심한 라헬이었지만은 죽어서까지 투기를 부릴 수는 없었습니다. 백사십칠 세의 긴 인생을 살면서 야곱은 생전의 두 여자에 대해서 마음이 복잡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라헬에 대해서는 나를 괴롭히고 어렵게 만든 그런 여자라고 생각을 했을 성 싶습니다. 레아에 대해서는 내가 알뜰히 위해주지 않았는데도 평생을 나를 위해서 살아준 여자라고 고맙게 여겼을 것 같습니다. 레아를 막벨라굴에 장사한 것이나 자신도 그 곁에 이 묻히기를 바랬던 것을 보아서 그런 심경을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라헬은 사랑도 뜨겁고 질투가 많은 불같은 그런 여자입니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여러분 영화 보았습니까? 그 영화에 보면은 주인공으로 스칼렛 오하라 같은 그 여자가 등장하는데 이 스칼렛, 스칼렛 오하라 같은 그런 여자가 바로 라헬입니다. 사랑과 질투가 종의 양면과 같기도 하고 흔히 사랑을 하면 의례 질투가 따르는 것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질투하는 사랑은 유치한 사랑인 것입니다. 질투처럼 맹목적이고 바보스러운 것도 없습니다. 마음도 상하고 몸도 상하고 결과가 나쁘게 되기 마련입니다. 희랍 신화에도 여러분 나오지 않습니까? 질투는 사람이 서로 사랑하는 것을 시기하여 이간시키려는 악마의 시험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질투가 사랑인 것처럼 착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악마의 시험에 빠진 상태입니다. 질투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도 아닙니다. 질투는 사랑의 타락일 뿐인 것입니다. 질투는 사랑의 질 자체에 문제가 있습니다. 라헬은 아리따운 여자였고 열렬한 사랑을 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질투가 많았습니다. 질투에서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죄밖에 없습니다. 질투는 양쪽을 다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라헬은 보통으로 질투하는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기의 책임을 남에게 전가합니다. 재주는 있고 두뇌 회전이 빨라서 그런 생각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의 강렬한 소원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라헬이 뭐라 그냥 죽어버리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원하는 사랑이 이루어지지 못하면은 죽어버리겠다고 소동을 피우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라헬입니다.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죽이겠다고까지 하게 되면 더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삼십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형을 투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나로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여러분, 아이를 낳게 해주지 않으면 죽어버리겠다고 소리치는 여자와 함께 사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때마다 죽겠다고 투정입니다. 사실은 죽겠다고 할 때마다 죽이겠다고 하는 마음이 함께 있습니다. 살의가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이라고 하면 절대로 두 가지 표현은 삼가해야만 합니다.
헤어지자라는 말과 죽겠다는 말입니다. 헤어지자, 그만두자라는 말은 마지막 이별할 때 하는 말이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미리부터 이런 소리를 한다면 싸우자고 하는 분쟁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죽어버리겠다, 죽고 싶다는 말은 번아웃 상태에서 헤매일 때 나오는 가장 처절한 말입니다. 거기에는 생명을 끊어버리고 싶다는 자살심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생명에 관계되는 일인 것입니다. 이런 말을 입 밖에 낸다는 것은 절망의 막다른 골목에서 헤매일 때 나오는 절규의 소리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감정에 주도되어 버린 사람이라면은 우울증에 빠진 병적인 상태인 것입니다. 라헬은 감정 주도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라헬은 독자적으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옛 중동에서나 이스라엘에서도 작은 신상을 집안의 수호신으로 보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면서도 그 라헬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라헬에게 온유한 마음, 평안한 마음을 심어주지 못했습니다. 더구나 신앙으로 인도하지도 못했습니다. 라헬은 작은 신상을 집안의 수호신으로 여기고 이 드라빔, 이 우상을 섬기고 또 가지고 다녔던 것입니다. 야곱의 거룩한 가정 한 구석에 우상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신앙이 먼저인데 말입니다. 라헬에게는 신앙이 먼저가 아니라 사랑이 먼저였습니다. 야곱 또한 라헬을 사랑한 나머지 이 우상을 섬기는 일을 말리지 못했습니다. 신앙 안에서 사랑해야만이 불 같은 사랑이든 물 같은 사랑이든 아름답고 좋은 것입니다. 신앙을 떠나서 열렬히 사랑한 결과가 뭐냐? 내가 죽겠노라입니다. 내가 죽겠노라. 그래서 야곱이 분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 장 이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성태치 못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여기 새 번역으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화를 내면서 말하였다. 내가 하나님이라도 된다는 말이요. 당신이 임신할 수 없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말이요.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먼저라면서 라헬을 책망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깊이 생각해 봅시다. 물론 사랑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신앙 안에서 사랑해야 합니다. 다 함께 따라합시다. 신앙 안에서 사랑합시다.
그래야지만이 참으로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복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 아래서, 엔 크리스토, 서로 사랑함으로 행복한 가정, 건강한 가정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을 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시금석을 알고 행하게 하옵소서. 첫째로 시간을 기다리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야곱처럼 사랑하는 아내를 얻기 위하여 칠 년을 며칠처럼 여기며 십사 년 동안 인내함으로 수고와 희생도 마다하지 않음으로써 사랑의 풍성한 결실을 보게 하옵소서. 신앙이 사랑보다 먼저임을 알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신앙 안에서 사랑함으로, 주님 안에서 사랑함으로 행복한 가정으로 회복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